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안녕하셨습니까? 최대봉입니다. 미당의 말처럼 우리를 키운 것이 파라리 바람 아니었을까요? 이 바람 소리 들리십니까? 복사꽃들을 무리지어 날리게 하던 봄날의 설레던 바람과 더운 대지를 식혀주던 여름 저녁 바람, 옷깃을 여미게 하는 늦은 가을의 스산한 바람, 회색의 휘파람 소리로 얼어붙은 들판을 쓸고 가던 겨울바람 속을 울고 웃고 한숨 지으며 걸어온 게 우리의 삶 아니었을까요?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11번째 이야기, 바람이 분다. 바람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이소라의 바람이 분답니다. 그저께 바람이 불어 집 앞 굴참나무 가지를 떠나 날리는 잎들이 창을 가득 채우던 날, 이 노래를 들으며 창밖에 날리는 잎들을 한참 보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 노래는 바람소리처럼 내 오후를 울리며 지나갔습니다. 바람이 분다. 서러운 마음에 텅 빈 풍경이 불어온다. 머리를 자르고 돌아오는 길에 내내 글썽이던 눈물을 쏟는다. 여자들은 심경의 변화가 있거나 변화가 있고 싶을 때 머리를 자른다고들 하더군요. 저도 남자지만 가끔 머리를 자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산꿩도 설게 울은 슬픈 날이 있었다. 산절의 마당 뒤에 여인의 머리오리가 눈물 방울과 같이 떨어진 날이 있었다. 백석의 시 여승의 마지막 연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울면서 머리를 자르기도 합니다.
다가오는 비는 내게서 먼 것 같아. 이미 그친 것 같아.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
바람은 이 거대한 우주의 숨이고 기운입니다. 물과 불조차도 바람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바람이 구름을 모아 비를 부르고 바람이 있어야 불꽃도 피어나지 않던가요? 모든 세상사 뒤에도 언제나 바람이 있습니다. 무슨 바람이 불어 얘까지 왔니? 라는 말에는 살아가는 날들의 인연이, 신바람이 난다라는 말에는 삶의 역동성이, 바람을 피운다라는 말에는 불온한 에로티시즘이 들어있습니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서는 삶의 허무가, 바람 따라 흘러간다는 말에서는 정처 없는 우리 삶의 무상함이 진하게 배어납니다. 베르디의 오페라 리골레토에 나오는 아리아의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같이 라는 이 노래는 마음의 덧없음을 말해줍니다. 지금 흐르고 있는 이 노래, 한대수의 노래 저 언덕 위로 나뭇잎 사이 불어가는 에서는 바람의 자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여류시인 크리스티나 로제티의 시는 우리 삶의 비밀스런 속삭임 같은 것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누가 바람을 보았는가? 당신도 아니고 나도 아니지. 그러나 나뭇잎이 흔들릴 때는 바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고 있는 거야.
아무도 보지 못했지 저 부는 바람을.
윤동주는 바람의 시인이었습니다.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어두운 방은 우주로 통하고 하늘에선가 소리처럼 바람이 불어온다. 암울한 시대의 바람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는 시인의 모습이 늦가을 바람소리처럼 스산합니다. 김춘수의 서풍부처럼 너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꽃인 듯 눈물인 듯 어쩌면 이야기인 듯 누가 그런 얼굴을 하고 간다, 지나간다. 바람이다. 다시 이소라의 바람이 분다를 듣습니다. 나의 이별은 잘 가라는 인사도 없이 치러진다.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혼자 이렇게 달라져 있다. 내게는 천금 같았던 추억이 담겨져 있던 머리 위로 바람이 분다. 눈물이 흐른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바람 속에 있습니다. 풍진 세상이라고 하지 않던가요? 풍상과 풍파가 없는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프랑스의 매혹적인 시인 폴 발레리의 해변의 모지의 한 구절입니다. 좀 있어 보이려고 서투른 프랑스 말로 외워놓았던 시기를 중얼거려 봅니다. Le vent se lève, il faut tenter vivre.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
당신은 모르지 내 가슴 속 깊은 상처를. 바람 불면은 내 가슴에는 회오리가 쳐는 줄을.
이연실의 이 노래처럼 바람 부는 날이면 이렇게 아픈 기억이 되살아나기도 합니다. 조금은 쓸쓸해져도 좋은 날입니다. 최대봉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가을의 유혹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최대봉의 낭만에 대하여 였습니다. 오늘 바람 속으로 나서 봅시다. 그리고 중얼거려 봅시다. Le vent se lève, il faut tenter vivre. 바람이 분다, 살아야겠다.